오늘 아침에 눈 뜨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? 아, 실컷 놀았는데도 왜 이렇게 피곤하지? 수요일인데 월요일 같구만.
오늘 아침에 이른 새벽에
까지 해야지. 아니면
조금 서울의 외곽을 잠깐 다녀왔습니다.
그 사람이 나한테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?
지금 이게 경부 고속도로이고요.
어떤 회사가 인력이 여러 아침 이럴 때 난 생각을
지금 이 가는 방향은 서울로 가는 방향이고 반대 방향은 수원, 평택 이런 데 가는 방향입니다.
영화 먹고 어느 이런 대사가
근데 오늘 연휴가 끝나고 이래서 그런지 이 차가 이렇게 많이 밀립니다.
매일 무슨 생각을 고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무슨 생각을 할까 고르는 것도 배워야 합니다. 그건 내가 얼마든지 꾸밀 수 있는.
그런데 이 경부고속도로를 보면 그냥 평소에도 이렇고 대부분 이렇게 밀립니다. 근데 거기를 매일 똑같은 시간에 나와서 똑같이 출근들 하고 계십니다. 서울에 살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정말 이 서울이라는 곳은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놀러 오셔서 구경하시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이 영상에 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흔해 빠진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후에 누군가 보시고 아, 그때 이날에 이런 일이구나 이런 것도 좀 보시라고 올려드립니다. 우리가 가장 흔하게 잊어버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일상에서 스쳐 지나가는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나중에 찾지를 못합니다. 1970년도, 80년도, 90년도, 2000년도까지 이런 흔한 영상이라도 어느 님이 지속적으로 올려줬다면 지금 찾아보면 소중한 자료로 있을 것입니다. 그런 차원에서 올리는 것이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곳에서 빠져서 갑니다.